2025년 6월 전 세계가 숨을 죽이고 있습니다. 동북아시아에서는 중국의 군사적 행동이 뚜렷해지며 중동에서는 이스라엘과 이란의 충돌 가능성이 최고조에 달했으며 유럽은 러시아와의 잠재적 전쟁에 대비해 군사적 긴장을 최고 수준으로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이 세 가지 핵심 지정학적 이슈를 심층 분석하고 미래를 전망합니다. 1. 동북아 포효하는 용, 일본 근해의 역대급 군사력 집결. 2025년 6월 동아시아의 군사적 긴장이 심상치 않습니다. 중국 인민해방군 해군이 사상 최초로 항공모함 두 척을 동원한 연합편대 훈련을 서태평양에서 실시하며 일본 열도를 압박하고 있습니다. 일본 방위성 통합막료 간부의 발표에 따르면 중국의 항공모함 랴오닝함과 산둥함을 포함한 대규모 함대가 일본 최동단 미나미토리시마와 이오지마 근해, 즉 일본의 배타적 경제수역 EEZ 내에서 연합훈련을 감행했습니다. 중국 항모 전단 규모는 항모 두 척에 구축함 6척, 호위함 4척, 군수지원함 3척 등 역대 최대 규모입니다. 미국은 트리폴리 강습 상륙함이 일본으로 향하고 있으며 조지 워싱턴 항모가 추항 준비 중이고 니미츠 항모가 북상할 예정입니다. 미국 항모 3개 전단이 중국 항모 2개 전단을 포위하는 상황이 예상됩니다. 이번 중국의 움직임은 중국이 설정한 대미 방어선인 제2도련선을 넘어서는 이례적인 활동으로 역대 최대 규모의 무력 시위로 평가됩니다. 이번 훈련은 연간 계획에 따른 정례 훈련, 중국 해군 대변인. 중국 측은 특정 국가를 겨냥한 것이 아니라고 밝혔지만 군사 전문가들은 이를 서태평양 지역의 미군 항모 전력 공백을 노린 계산된 행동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더퍼블릭의 6월 11일자 보도에 따르면 랴오닝함 전단과 산둥함 전단, 그리고 별개로 움직이는 최신의 55형 구축함까지 합하면 항공모함 2척, 구축함 6척, 호위함 4척 등 거대한 전력이 일본을 포위하는 형국입니다. 이는 단순히 힘을 과시하는 것을 넘어 대만 유사시 미군의 개입을 차단하고 동중국해 및 남중국해에서의 제공권과 제해권을 장악하려는 중국의 군사적 의도를 명백히 드러내는 것입니다. 일본은 경계감시 활동을 최고 수준으로 격상하고 대응 태세를 강화하고 있지만 양적으로 팽창하는 중국의 군사력에 대한 우려는 날로 커지고 있습니다. 2. 중동, 휴전은 없다. 이스라엘 이란 전면전 임박. 중동의 화약고는 다시 한번 폭발 직전입니다. 미국이 제안한 가자지구 휴전안에 대해 하마스는 2025년 6월 초 더 이상 의미가 없다는 공식 입장을 내놓으며 사실상 거부 의사를 밝혔습니다. 이로써 전쟁 종식의 마지막 희망의 불씨가 꺼져가고 있습니다. 이와 동시에 이스라엘의 북부 전선에서는 레바논 무장정파 헤즈볼라와의 긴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양측은 이미 수개월 전부터 국경 지역에서 산발적인 교전을 벌여왔으며 다수 외신은 2024년 9월부터 양측의 전면전 가능성을 지속적으로 경고해왔습니다. 2025년 6월 현재 이스라엘과 헤즈볼라 양측 모두 전면전을 위한 군사적 준비를 마친 상태로 작은 충돌이 대규모 전쟁으로 비화될 수 있는 일촉즉발의 상황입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이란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습니다. 뉴시스의 6월 10일자 보도에 따르면 이란은 이스라엘이 자국을 공격할 경우 이스라엘의 비밀 핵시설을 포함한 군사적, 경제적 자산에 대한 보복 공격을 감행할 것이라고 강력히 경고했습니다. 이란은 이스라엘의 공격 시나리오에 대비한 구체적인 반격 계획까지 수립한 것으로 알려져 양국의 직접 충돌 가능성은 그 어느 때보다 높아졌습니다. 이스라엘이 라파 지상전에 이어 레바논과의 전면전에 돌입하고 여기에 이란까지 개입한다면 중동 전체가 걷잡을 수 없는 전쟁의 소용돌이에 빠져들게 될 것입니다. 3. 유럽, 4년 내 러시아와 전쟁, 나토, 군비 증강 총력. 우크라이나 전쟁이 3년 넘게 이어지는 가운데 유럽은 이제 러시아와의 직접적인 군사 충돌을 기정사실로 받아들이고 총력 대응에 나서고 있습니다. 독일 국방부는 최근 현역 병력을 최대 33%까지 증원해야 한다는 내부 보고서를 발표했으며 여성 의무 복무제까지 거론하며 군비 증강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북유럽 국가들의 움직임은 더욱 긴박합니다. 러시아가 4년 내에 유럽을 공격할 수 있다는 우려 속에 핀란드, 스웨덴, 노르웨이 등 북유럽 국가들은 북유럽 방위협력 체계를 강화하고 미군과 함께 발트해의 전략적 요충지인 고틀란드 섬에 장거리 무기 시스템을 배치하는 등 공동방위 태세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북대서양 조약기구인 나토 역시 행동에 나섰습니다. 나토는 러시아의 위협에 대비해 방공 능력을 400% 증강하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으며 냉전 이후 최대 규모의 연합군사훈련을 지속적으로 실시하며 실전 대비 태세를 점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유럽의 움직임은 러시아의 압도적인 군수물자 생산 능력에 대한 위기감에서 비롯됩니다. 서방의 강력한 경제 제재에도 불구하고 스톡홀름 국제평화연구소 SIPRI 보고서에 따르면 러시아의 군수 생산은 오히려 증가했으며 북한 등으로부터 막대한 양의 포탄을 공급받고 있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서방의 우크라이나 지원이 한계에 부딪히는 사이 러시아는 전쟁 수행 능력을 꾸준히 회복하고 있어 유럽의 안보 불안은 극에 달하고 있습니다. 결론 및 전망. 2025년 6월 세계는 세계의 거대한 안보 위기에 동시에 직면해 있습니다. 동북아에서는 중국의 팽창주의가 기존 질서를 흔들고 중동에서는 종교와 역사가 얽힌 해묵은 갈등이 다시 불붙고 있으며 유럽에서는 신냉전의 그림자가 짙게 드리우고 있습니다. 이 모든 위기는 서로 복잡하게 연결되어 있으며 어느 한 곳의 불씨가 전 세계적인 재앙으로 번질 수 있는 잠재력을 안고 있습니다. 각국은 대화와 외교를 통한 평화적 해결을 모색해야 하지만 동시에 최악의 시나리오에 대비한 군사적 억지력 강화에도 총력을 기울여야 하는 딜레마에 빠져 있습니다. 앞으로 몇 달, 몇 년간 국제사회가 이 위기들을 어떻게 관리해 나가는지에 따라 21세기 세계의 향방이 결정될 것입니다. 한치 앞을 내다보기 힘든 격랑의 시대, 우리 모두가 냉철한 분석과 지혜로운 대응을 모색해야 할 때입니다. 오늘의 이슈 분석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